화면 상단 왼쪽에 매물번호를 말씀해 주시면 찾으시는 매물을 좀 더 빨리 찾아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안산시 상록구 일동에 위치한 아파트 매물입니다. 위치는 영상에서 보시는 곳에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곳의 학구는 호동초등학교가 도보로 팔 분 거리에 있으며 성호중학교는 도보 칠 분 거리에 있습니다. 대중교통은 도보 일 분과 오 분 거리에 버스 정류장이 있으며 운행하는 노선은 영상에서 보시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일동에서도 위치가 좋은 곳에 속하는 곳으로 각종 편의시설과 대형마트가 인근에 있어 편리한 생활을 할 수 있는 곳이랍니다. 총 십 층으로 이루어진 건물입니다. 주변 건물들은 오 층 정도로 되어 있어 더욱 웅장해 보였답니다. 일 층은 필로티 주차장으로 되어 있으며 일렬 주차가 가능하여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답니다. 최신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어 모든 층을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는 건물이랍니다. 현재 보고 계신 매물이 거래 완료됐다면 아래 고정 댓글에 적어 놓겠습니다. 제가 달아놓은 거래 완료 댓글이 없다면 구경 가능한 매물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관에 간단히 손을 씻을 수 있는 세면대가 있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아파트 매물로 방이 네 개짜리 집입니다. 일단 큼직한 크기가 눈에 들어왔으며 구조가 무척이나 마음에 들었던 집이랍니다. 넓은 거실 공간은 채광이 아주 우수했으며 웬만한 가구는 충분히 배치하고 남을 사이즈입니다. 너무 화려하지도 않고 깔끔한 디자인이 마음에 들었으며 주방 일자형 구조라 더욱 크게 느껴졌답니다. 층고도 높아서 트여있는 느낌을 받았고 파란색 코팅창은 더욱 깔끔하고 시원한 느낌을 주었습니다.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기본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어 더욱 깔끔한 거실을 완성했네요. 맞은편으로는 거실만큼 큼직한 주방이 있었습니다. 냉장고 두 대자리 확보되어 있으며 십일자 구조로 되어 있는 싱크대가 더욱 편리해 보였습니다. 대면식 싱크대라 설거지나 주방일을 보시면서도 가족과 더욱 가까워지는 주방 구조였습니다. 안방을 구경해 보겠습니다. 거실과 같이 남서향으로 창이 나 있어 채광이 좋은 방이었습니다. 방 사이즈가 특히나 좋았는데요. 깔끔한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어 더욱 좋았습니다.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었답니다. 안방 욕실은 해바라기 샤워기가 설치되어 있을 만큼 큼직하게 만들어져 있었습니다. 욕실에 필요한 기구들 모두 잘 부착되어 있네요. 저희 왕부동산에서 신축 빌라를 분양받으시면 중개수수료는 내실 필요 없습니다. 안전하고 든든한 공인중개사에서 소중한 내 집 마련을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제일 끝에 있는 첫 번째 작은 방을 구경해 보겠습니다. 발코니가 달려있는 방이었으며 크기도 적당했고 채광도 좋았습니다. 발코니에는 아주 큼직한 창이 달려있어 채광이 더욱 좋았답니다. 이곳은 세탁기를 배치하고 빨래방으로도 사용하면 좋겠네요. 시스템 보일러를 설치하여 방마다 온도를 따로 설정할 수 있는 것도 이 집의 장점 중 하나랍니다. 바로 옆으로 있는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이곳 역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었으며 메인등 없이 다운라이트 등을 시공하여 전체적으로 환한 방이었습니다. 천장에는 작은 방인데도 간접등이 시공되어 있었으며 시스템 에어컨도 기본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답니다. 다음은 메인 욕실입니다. 호텔에서나 보던 고급 욕실 인테리어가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샤워하는 공간이 따로 만들어진 부분이 너무 멋스럽네요. 두꺼운 파티션이 있음에도 넉넉한 욕실이었답니다. 자연석 느낌이 나는 타일은 실물로 보면 정말 괜찮아 보인답니다. 기본적인 욕실 기구들 모두 고급 제품을 사용했네요. 다음은 마지막 방인 세 번째 작은 방입니다. 이 방도 발코니가 있는 방이었는데요. 남서향으로 나 있는 창으로 인해 채광도 좋았습니다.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어 좋았습니다. 첫 번째 작은 방 하나 빼곤 모든 방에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네요. 이 발코니는 방보다는 약간 작은 사이즈로 만들어져 있었습니다. 창이 큼직해서 조망도 좋고 채광도 너무 좋았답니다. 오늘은 안산시 상록구 일동에 위치한 아파트 매물을 소개해드렸습니다. 큼직한 집을 찾으시는 분께 딱 알맞은 집이니 구경하고 싶으신 분은 언제든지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